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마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게 믿음의 능력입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은 확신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탄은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선포하면서 영적으로 돌파해 나갈 수 있어야 될 것이죠. 믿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실제고 부활이 실제잖아요. 우리의 믿음도 실제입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일하십니다. 주저없이 믿음으로 그 권세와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풍랑이는 그 유라굴로를 만나가지고 이 주 동안이나 죽을 고생을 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육지에 배가 닿는데 이게 멜리데라고 하는 섬입니다. 그 섬에서 어, 배에 탄 사람들이 어, 육지로 나와서 어, 생명을 건지게 되죠. 이백칠십육 명이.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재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갔더니 원주민들이 아 이제 뭡니까, 예, 난파선으로 있다가 어, 당도한 그, 어, 배에 탄 사람들을요 얼마나 호의적으로 어, 영접하고 그들을 돌봐주는지요. 여러분, 비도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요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그랬습니다. 원주민들이 남아가지고 그냥 불을 피워가지고 참 괜찮은 사람들이죠. 어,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돕는 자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거죠. 누구 때문에? 바울 때문에. 뭐 때문에? 바울을 통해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황제 앞에서 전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호의를 베풀어요. 얼마나 고맙겠어요. 춥고 주리고 정말 힘든 고단한 그들을 이렇게 원주민들이 돌봅니다. 그런데 한 사건이 일어나요. 여러분 삼 절을 보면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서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무를 가져다 나무단을 가져다가 불에 넣었는데 그 속에 있던 뱀이 나와서 어, 바울의 손을 무는 거예요. 독사라 그랬잖아요. 원주민들이 아 이제 바울 죽겠다, 아, 저 독이 퍼져서 죽겠다라고 생각했으니까 이게 그냥 독이 없는 뱀이 아니라 정말 독사인 거예요. 또 누가복음의 의사 누가가 독사라면 독사인 거지. 독사에 물린 겁니다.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깜짝 놀래요. 저 사람은 틀림없이 죄가, 죄가 있는 게 맞다. 아, 이 사람은 살인자로다. 바다에서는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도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바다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았는데 결국 뱀에 물려서 저 사람이 죽는 거 보니까 살인자가 틀림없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니까 원주민들이 그냥 바울이 손에 물린 뱀을 이 모닥불에다가 떨어서 내버립니다. 그리고 뭐 전혀 멀쩡해요. 그 원주민들이 무슨 생각을 해요? 어, 독이 퍼지면 이제 죽을 거다라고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육 절 보세요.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앞에서는 뱀 물렸을 때는 저 살인자다 그러더니 예, 뱀에 물려서도 <laughs> 멀쩡하고 이제 예, 살아있는 것을 보니까 신이라 그러잖아요. 신이라 그래요. 예, 여러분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마 보통 사람들이 뱀에 물렸으면 죽었겠죠. 예, 하나님께서 사명자 바울을 그렇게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무식하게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무식하게 믿고 또 독을 마시면 안 되죠. 우리 주님은 분명히 목적이 있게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서 이걸 아셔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뭐 누가 죽었는데 부활시킨다고 막 그러다가 시체가 썩어가지고 냄새나서 고발당한 역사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무식하게 믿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은 능력을 그렇게 남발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분명한 목적이 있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어, 여러분 칠 절에 그 섬의 추장이죠. 가장 높은 사람, 어, 원주민들의 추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지도자인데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또 괜찮은 사람이에요. 여기 보니까 사흘이나 친절하게 에, 베풀면서 또, 어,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어, 그렇게, 에, 난파된 사람들을 돌봅니다. 에, 그리고 팔 절에 보면 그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로 누워있거늘, 열병과 이질을 만나면, 에, 이 원시시대는 죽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해서, 안수해서 기도해서 치료해 줍니다. 예, 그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죠. 예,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예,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은혜 받은 거예요. 원주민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진 거예요. 은혜 받은 거예요. 기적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에다가 떠날 때 그냥 먹을 것 바리바리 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복음 전도자의 발길이 머무는 곳, 아, 그곳이 바로 선교지예요. 멜리데 섬이 이런 기적을 통해서 복음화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러분, 유라굴로 풍랑을 만나서 이 주 동안이나 죽을 고생을 하고 결국 멜리데 섬에 그렇게 도착했는데, 이게 다 전부 다 아, 하나님의 어떤 섭리로 잘 묶어서 이해하면, 아, 정말 오묘하다. 예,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돼요. 난파된 것도 은혜입니다. 풍랑을 만난 것도 은혜고요. 복음 안에서 해석되면 다 은혜가 아닌 것이 없어요. 멜리데 섬의 복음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열심인 것을 저와는 다시 한번 새겨야 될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복음으로 구원하시길 원하신다. 구원의 어떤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을 움직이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시면서 각기 있는 자리가 전도 선교하는 자리다, 선교, 선교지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에게 주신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멜리데 섬이 이처럼 아, 아, 복음화되고 어, 하나님의 기적을, 능력을 어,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아, 치밀하게 그 같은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사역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그 같은 섭리가 작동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귀한 믿음, 그리고 적재적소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축복합니다.